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와, 목소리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자, 출발하기 전에 인사 하나 배우고 갈게요. 제가 점보 하면 다 같이 맘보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점보! 한 번 더! 점보! 점점보! 점점 점보! <laughs> 아, 네, 우리 친구들 센스 있는 분들이에요. 자, 저는 여러분과 탐험할 탐험대장 문이라고 하고요. 제 앞쪽에는 등이 멋진 남자 캡틴 장등건님이세요. 박수 주세요. 박수 좀 크게 해주세요, 우리 캡틴님. 아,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라는 뜻이죠. 이따가 한 번 더 써먹을 거예요. 자, 여기는 건조하고 바위들이 많은 지역인데요. 와, 오른쪽을 보니까요. 짠! 낙타 친구들이 있죠. 그렇죠! 쌍봉 낙타! 봉이 두 개라서 쌍봉 낙타. 우리 친구들이 지금 봄을 맞이해서요. 옷을 갈아입고 있어서 털이 조금 빠져 있어요. 더러운 거 아닙니다. 털 빠진 거예요. 자, 왼쪽으로요. 우리 아프리카의 산양! 바바리안 친구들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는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217호 오른쪽에 산양이 있어요. 네, 귀엽게 생겼죠? 산양? 산양과 바바리안 모두요. 발굽이 아주 튼튼하면서 유연해서 저렇게 높은 바위산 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친구예요. 우와, 왼쪽 아래로 조금 생소한 동물 보이시죠? 흰 오릭스인데요. 순백색의 털과 푸른빛의 눈동자를 가지고 있어서 유니콘 전설의 모델이 된 친구입니다. 자, 역시 탐험하면 또 동굴 탐험이 빠질 수가 없죠. 자, 동굴 아래로 내려갑니다. 티익스프레스만큼 무서우니까요. 여기 안전 손잡이 꽉 잡아주세요. 내려갑니다. 자, 양 옆으로 이제 백사자 타워의 모습인데요. 전설 속의 동굴입니다. 끝. 네, 백사자 타운의 모습이었는데요. 죽음을 맞이한 백사자 타운은요, 멋진 불의 사자로 다시 태어나서 로스트밸리를 수호해주고 있다는 전설이 있어요. 와, 울창한 대나무 숲이 보이는데요. 앞쪽에 코끼리 두 마리가 있어요. 자, 여러분 아까 배운 점보 맘보 기억하시죠? 네, 반갑다는 뜻이죠? 우리 코끼리들한테 인사할 겸 점보 하면 또다시 맘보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하나, 둘, 셋, 점보! 네, 출발.
와, 우리 앞으로 벌써 물이 나타났어요. 자, 이 차의 비밀, 수륙 양용차죠? 물 위와 지상을 동시에 갈 수 있어요. 우와, 저희 앞으로 커다란 코끼리 신전과 함께 오른쪽에 코끼리 보이시나요? 네, 저 친구는 엉덩이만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시아 코끼리 하티라는 14살의 코끼리입니다. 자, 여러분 후름라이드 타보셨나요? 네, 후름라이드 출발합니다. 쿵당! 입수 성공! 이제부터 강속에서의 모험을 합니다. 뒤에 있는 프로펠러의 힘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와, 왼쪽으로요? 코끼리! 굉장히 큰데요. 아까 하티보다 훨씬 크죠? 저 친구가 바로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입니다. 친구들 러닝맨 봤어요? 네! 러닝맨에서 유재석 아저씨가 열심히 말을 걸었죠. 네, 코식이 말할 수 있는 코끼리로 유명한데요. 원래 코끼리는 이렇게 코와 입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말을 절대 할 수 없는 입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코식이는 코를 스스로 입속에 넣어 입 모양을 만들어 말을 하는 거죠. 굉장합니다. 벌써 말을 한 지 10년이 넘었는데요. 코식이 말하는 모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스마트폰에 코식이 검색해보세요.
스마트폰 아니에요. 스마트폰 아니에요. 스마트폰이 아니에요.
자, 저희 앞에 탁 트인 광경이 펼쳐질 겁니다. 짠! 네, 오른쪽에 벌써 초식동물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잠시 왼쪽을 봐주시겠어요? 우와, 백사자 친구들이 보이죠? 굉장히 용맹한 모습! 저 백사자, 전 세계적으로 50여 마리밖에 남지 않아서 이제는 굉장히 보기 힘든 친구들입니다. 무리의 1인자 스노엘이 저렇게 멋지게 서 있네요. 자, 오른쪽에 벌써 초식동물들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 차가 흔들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 <laughs> 안전손잡이 꽉 잡아주시는데요. 이 차 사실은 저희 캡틴 장동건님이 여러분 즐겁게 해주시려고 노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응원해주세요. 네, 저 중에서 타조, 기린, 일러스트, 얼룩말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 자, 저 중에서 가장 오래 사는 친구가 있죠. 바로 타조입니다. 타조는요, 80년에서 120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수명을 갖고 있죠. 잠시 후에 조금 더 가까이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저 차가 우리가 타고 있는 수륙 양용차예요. 이 탐험을 위해 개발한 차입니다. 자, 왼쪽으로요. 네, 아프리카의 왕, 동물의 왕 사자 친구들이 있어요. 아까 만났던 백사자들과는 확실히 털 색깔이 더 짙은 걸 알 수 있죠?
저곳은요, 와일드 사파리인데요. 네, 사자와 호랑이, 곰 친구들, 하이에나 친구들 조금 더 가까이서 만날 수 있어요. 우리 차는 조금 거리가 멀죠. 네, 더 가까우면 사자들 간식 되십니다.
배 타는 거야, 이렇게 배.
네, 더 가까우면 큰일 나요. 오른쪽에 얼룩말 친구들 만나봤고요. 사자와. 자, 여러분, 제가 사자 하니까 생각나는 퀴즈가 있습니다. 맞추시는 분께 제가 선물 드립니다. 집중. 네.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는 어떤 사자일까요? 지금 네, 정답. 아, 동물원 사자 땡. 백사자, 땡. 네, 자원봉사자. 아, 네. 아쉽게도 문제를 맞추지 못했어요. 자, 우리 그래도 자신있게 손 들어준 친구에게 짠! 몸에 좋은 군대 <laughs> 국 끓여주세요. 아, 우리 친구, 저 친구도요? 자, 여기에서는 그레이트 사바나입니다. 조금 더 초식동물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요, 아까 빼꼼히 보였던 얼룩말 친구. 네, 조금 더 가까이서 보이죠? 오! 줄무늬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양 옆으로 보시면요, 거의 완벽한 좌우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laughs> 네. 와우, 기린 친구 굉장히 가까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기린, sable, antelope, 타조, 일란드 친구들을 만나볼 거예요. 네, 우리 근대 받은 우리 친구 쭉 뻗어주세요. 흔들지 말고 쭉 뻗어주세요. 우와. 네, 손 쭉 뻗어주세요, 우리 친구. 쭉, 쭉쭉. 아, 아주 귀여워요.
아, 우리 못 만지잖아. 우리 못 만지잖아.
아, 네, 굉장히 귀엽죠? 우리 광수를 만난 기린도 볼 수 있는데요. 네, 저쪽에 털 색깔이 가장 하얀 저 친구가 바로 광수와 뽀뽀한 세븐입니다. 자, 세븐 사실은 남자 기린이죠. 키가 굉장히 큽니다.
새끼도 새끼 기린?
자, 여기 엉덩이 보이는 이 털 가장 짙은 이 친구, 꼬리 가장 긴 이 친구가요, 바로 장순이라는 기린인데요. 장순이 자랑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장순이는요, 배가 볼록한 걸 볼 수 있죠. 지금 18번째 새끼 기린을 임신 중입니다. 기린의 임신기간 15개월이죠. 와, 정말 굉장한데요. 이번 7월달에 출산으로 세계 신기록의 다산기린으로 오를 예정입니다. 자, 혹시 방금 기린이 풀 받아먹을 때요, 혀 보신 분? 혀 굉장히 길었죠, 우리 친구들. 자, 기린의 혀는요, 무려 성인 한 명의 한쪽 팔 길이, 무려 46cm에 이르는 보라색 혀를 갖고 있어요. 네, 오른쪽에 올지, 왼쪽에 올지는 복불복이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일란드 친구가 있죠. 네, 소를 닮아서 조금 둔하게 생겼지만요, 외모와는 다르게 무려 3m의 엄청난 점프를 할 수 있는 민첩한 친구들입니다. 자, 탐험이 슬슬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여기에선 여러분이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멋진 광경! 짠! 폭포 아닙니다. 네, 오른쪽에 보시면요, 흰 코뿔소 친구들이 있죠. 와, 우리 친구들 진흙 목욕을 해서 등 색깔이 조금 붉어졌어요. 자, 저 위쪽으로 치타 보이시나요? 치타 있죠. 네, 육식동물 치타와 초식동물 코뿔소가 함께 살고 있어요. 네, 잡아먹지 않아요. 평화의 땅 로스트밸리입니다. 자, 우리 코뿔소도 좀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데요. 저 뿔 보이시나요? 저 뿔은요, 우리의 손톱과 같은 부분이라서요, 평생 동안 1m까지 자라나는 부분입니다. 아직 어린 친구겠죠? 자, 여러분 잠시 왼쪽을 보시겠어요? 네, 홍학이죠? 플라밍고 털이 굉장히 분홍빛이 예뻐요. 자, 이 친구들은요, 새우, 당근, 사과 같은 붉은색 음식을 많이 먹어서 털이 저렇게 붉어지는 건데요. 네, 우리 친구들은 엄마한테 한 대 맞을 듯 하면 붉어질 수 있겠죠? 네, 오른쪽으로, 죄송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저쪽 치타가 조금 더 가까이서 보이는 걸 알 수 있죠. 치타, 네, 평화의 땅이라서 치타와 코뿔소 같이 살고 있긴 하지만요, 치타가 사실은 굉장히 온순한 맹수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인도에서 실제로 애완동물도 기르기도 했다고 하네요.
네가 가봐.
치타와 코뿔소 함께 있는 장면 뒤로 하고요. 아쉽게도 탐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로스트밸리에 있는 친구들 대부분 자연에서는 이미 사라진 멸종 위기동물이 대부분입니다. 항상 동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잊지 마시기 바라면서 탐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차량이 완전히 멈추고 나면 앞쪽에 계신 손님부터 차례대로 하차하겠습니다.